자, n이 자연수일 때 부등식 이렇게 돼 있지. K도 보이고 n도 보여.
네.
그래서 좀 읽어보면 요걸 만족시키는 누구에 대해서?
K에 대해서.
정수란 말 존나 중요한 거야. 정수 K에 대해서 AN은 뭐라고 잡는데?
K 플러스.
K 플러스 1로 잡는데, 어? 그러면 K 값을 찾아야 AN이 나오지 않겠니?
네.
그럼 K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겠네. 이걸 만족시키는 누구? 정수 K.
정수
그러면 지금 가운데가 n이잖아.
네.
근데 이제 K의 범위를 찾아주라고. 그러면 이런 이놈과 이놈의 연립을 통해서 K의 범위로 정리할 거야.
네.
그러면 K는 로그 2의 n 플러스 1보다 작다가 되고 하나는 그다음 이거 해주면 K는 로그 2의 n 이상이다가 돼. 그러면 봐봐. K는 로그 2의 n 플러스 1보다는 작다가 되지.
네.
다행히 요 놈보다 얘가 더 작은 건 확실하지.
네.
로그 2의 n보다는 크거나 같다가 돼. 그럼 k의 범위는 따라서 로그 2의 n 이상 로그 2의 n 플러스 1 미만 k의 범위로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는 k 값을 정해야 되는데 n의 값이 1, 2, 3, 4 변함에 따라 정수 k 값이 찾아지겠지.
네.
이해가 안 가?
가요.
예를 들어 n이 1이면 요 뭐지?
0.
0, 얘는 1.
1.
네.
그럼 0 이상 1 미만이지.
네.
그러면 그때 k는 0.
0.
그때 a1인 거야.
아.
A1.
네.
n에 1 넣었을 때 k 값이 0 나왔지.
네.
그럼 a1이 1인 거야. 0 플러스 1인 거야.
네.
이해 갔냐?
네.
또 n이 2라고 정해졌어? 그럼 얘는 1 이상이지.
네.
네.
얘는 2 미만이지.
네.
항상 요 놈의 값보다 1보다 더 크면 돼.
네.
그럼 로그 2, 아 미안. A2는 k 값, 이걸 만족하는 k 값의 정수 k 값은 뭐니까?
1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네.
또 n이 뭐면?
4면.
3, 3, 3도 넣어야지.
네.
알겠니?
네.
3 넣으면 이젠 뭐가 돼? 1점 뭐뭐가 되지.
네.
1점 뭐뭐. 얘도 2점 뭐뭐.
2점 뭐뭐.
그럼 이 가운데 k는 정수 k는?
2요.
그래서 A3는 2 플러스 1이지.
네.
그럼 n에 4 넣으면 2 이상 3 미만이 되지.
2
그럼 똑같지?
네.
똑같은 A4도 K 값, 정수 K 값은 2니까.
네.
그러면 아, 어느 값에 집중을 하냐? 요 놈의 값이 딱 자연수가 될 때. 바로 땡땡땡 쳐뿌고 n에 뭐 넣었을 때?
네. 8 넣었을
8 넣었을 땐 3 이상 4 미만.
4 미만.
그러면 A5는 A8은 3 플러스 1이 되겠지.
3 플러스
그 다음 또 뭐 넣어볼까?
16.
16 이렇게 기준을 잡는 거야. 4 이상 5 미만이니까 A16은 4 플러스 1이 되겠지.
4 1.
어차피 n이 뭐일 때까지만 보래.
50일 때까지만.
아우, 귀찮아 죽겠네. n이 뭐일 때?
32일 때. 5 이상.
왜 32일 때야?
맞다니.
왜 32일 때야?
n이 25일 때 보는 거 아니야? 아, 바본가? 아, 미안하다. <laughs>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아, 미안하다. 그럼 얘는 5 이상 6 미만이지.
네.
그럼 A32는 5 플러스 1이 되겠지.
네.
그럼 또 이제는 끝이지. N이 그 다음 64니까 50을 넘어가잖아.
네.
그럼 이제 정리하러 가자. 확실하게 섬세하게 해야 돼 이제는. 얘가 이제 1일 때지. 로그가 1일 때지.
네.
로그 1일 때 기준. 그 다음에 로그가 이제 2일 때가 되겠지.
네.
그 이때부터 딱 뭐가 돼?
3이 반복.
3이 되겠지.
네.
이때부터 8 넣는 순간부터 로그 값이 3이 되겠지. 그럼 이 사이에는 무조건 다 뭐야?
3이요.
2점 뭐뭐. 그러니까 여기 이것부터 2점 뭐뭐지.
네.
2점 뭐뭐니까 K 될 수 있는 건 3이네. 아, 그럼 이렇게 세트네. 이렇게 끝내겠네. 이렇게 값이 이 값이 다 AN 값이 같네.
네.
이거 이해 갔어 안 갔어?
갔어.
이렇게까지 갔고 이렇게 다 갔네. 그 다음 또 n이 9부터 16까지는 AN 값이 다 4 플러스 1이 되겠네. 이 부분을 섬세하게 해달라고.
네.
알았니? 그 다음 n이 17부터 어디까지?
32까지.
32까지는 an이 5 플러스 1로 같겠네. 그리고 n이 33부터 어디까지?
50까지.
아, 50까지는 an이 뭐구나?
6
6 플러스 1이구나. 이제 그걸 다 더하러 가면 되는 겁니다. 초반 부분은 헷갈렸으니까 그냥 천천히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얘는 1 더하기 2, 3이네요.
네.
얘는 3 더하기 3, 6이네요. 이제부터는 계속 셉니다. n이 5일 때부터지?
네.
5, 6, 7, 8. 4개네.
네.
4가 몇 개?
4개.
4개. 그 다음 5네요. 5가 몇 개니? 보면 돼요. 9부터 16이죠.
네.
그러면 개수세기 플러스 1이죠.
16 빼기
19부터 16까지니까 8개 맞습니까?
네.
네, 8개. 그 다음은 17부터 32개 맞지?
네.
32 빼기 17 더하기 1. 16이야?
네.
응, 16개네요. 뭐가?
6.
6이 16개. 그 다음 얘는 33부터 50이니까 50 빼기 33 더하기 1이지. 18개네요.
네.
18개네. 뭐가?
1, 7, 2.
7. 이해하셨습니까? 확실히 됐어? 여기 9, 16, 25, 40, 65, 96. 아, 귀찮아. 이거 뭐야?
126이요.
그러면은 222야?
2.
아우, 287이야?
네.
이해가 안 가?
가요.